어떠한 전략으로 미스터트롯 결승전 대국민 투표에서 우승 확정 지을 수 있을까? 첫 번째 우승 후보자 임영웅. 안녕하세요, 자남TV 자남입니다. 여러분께서 자남이가 올린 영상에 무한한 칭찬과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셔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전략으로 미스터트롯 결승전 대국민 투표에서 우승 확정 지을 수 있을까? 그 첫 번째 우승 후보자 임영웅. 침착한 발라드 안에서 때로는 가곡처럼, 때로는 심장의 가슴 먹먹함이 느껴지는 지원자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 지하철에서 클래식 가곡 백선을 파는 할아버지가 탁 클릭하면 재생해주는 그러한 차분한 목소리 같은 지원자이기 때문에 1차전부터 계속된 진심을 그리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 발라드가 국민들의 마음을 투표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남이가 좋아하는 영웅 노래 첫 번째, 임영웅이 부릅니다. 영영.
잊으라 했는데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하지만 오디션 마스터 자남이가 이번 미스터트롯 결승전을 예상해본다면 이번 결승전에서는 작곡가의 신곡, 그리고 이 참가자가 가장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노래 한 곡, 이렇게 두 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임영웅은 반드시 한 곡은 리듬감이 있는 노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리듬감이 있는 노래를 선택하게 되면 심사위원들이 매번 똑같은 분위기다라는 피드백은 안 하게 될 거고요. 미스터트롯을 통해 임영웅이란 지원자를 처음 알게 된 여러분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 임영웅 지원자는 빠른 템포의 리듬감 있는 노래를 실제로 가수로 활동할 때 발매한 적이 있었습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한 번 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살짝 보고 오셨습니다. 정말 잘하죠. 그래도 미스터트롯 임영웅 팬 여러분들은 기존의 노래를 명곡으로 만드는 그러한 임영웅의 능력, 그러한 노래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임영웅이 부르니까 다르다. 임영웅은 임영웅이다. 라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목요일 국민투표로 결정되는 결승전. 여러분은 결정하셨나요? 자남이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그리고 댓글까지. 다른 지원자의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알람 설정까지. 이상 자남이었습니다. 임영웅이 부릅니다. 상, 사, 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